54세 여자 돼지띠 사주 감정합니다. 신해년 신묘월 을미일 기묘시 대운수 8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때문입니다. 신미일주가 돼지띠 토끼달 양날 토끼시에 태어났습니다. 을목일주는 꽃이요, 꽃, 화초, 작은 나무, 넝클, 꽃을 의미합니다. 나무. 그래서 어질인입니다. 마음이 착하고 측은지심이 있어요. 불쌍한 사람 도와주려고 합니다. 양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파란 양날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목이 또 토끼달, 토끼도 나무야, 꽃이야. 그래서 작은 나무가 작은 나무 달에 태어나서 월지를 등에서, 그래 이 사주는 신앙한 사주예요. 내가 튼튼해. 사주에 나무가 세 개, 하, 내 자식을 낳을 때는 하가 없어. 하, 불, 식신상관, 내 자식을 놓으면. 근데 하운이 평생 도왔어요. 하운이 평생 도와 67세까지 평생 도와요. 하가 47세까지 4, 5, 미, 그 다음에 또 병신, 정유, 이렇게 하운이 67세까지 도운다. 대기라고. 그리고 재물을 할 때는 토가 두 개다. 그리고 내 남편 갈록 직장을 나타내는 금이 또 두 개가 있어요. 그 어머니를 나타내는 물이 하나가 있어. 그래서 이 사주 지지가 다 이제 인해 해몸이 사막 국이 형성돼서 내 형제 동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나무가 많으니까 금이 용신이야. 금. 새 형제 동료 친구들이 많은 사주라서 편관 정관 내 남편 내 애인 남자가 용신이에요. 금. 나무가 많은 형제 비견 성이 많으니까 그래서 편관으로서 이 형제 동료를 나무를 좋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신묘월 편관과 비견이 동조가 되어서 이 사주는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금, 편관, 정관이 용신이다. 이 금, 쇠는 숫자는 4, 9, 흰색, 서쪽, 가을, 시옷, 지읒, 쌍지읒, 치읒, 시옷, 지읒, 쌍지읒 이런 발음이 좋아요. 그래서 금을 생하는 토, 재성, 토는 흙인데 편재, 정재, 재물을 의미합니다. 토는 숫자는 0, 5, 노란 색깔, 중앙, 여름, 여름에 대기하고 이응, 히읗, 이응, 이응, 히읗이 대기하다. 그래서 숫자가 4, 9, 0, 5, 흰색, 노란색 이런 것이 좋아요. 비누도 흰색 비누가 대기를 하고 옷도 흰색 노란색, 음식도 흰색 노란색 이런 음식이 되기를 합니다. 격국은 토끼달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지장간 안에 갑을이 있는데 이 격을 못 써요. 이거는 겁재와 비견은 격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건록이야, 건록. 12운성이. 그래서 건록격입니다. 건록격. 건록격은 굉장히 좋은 격국입니다. 양인격은 좋지가 않아요. 건록격은 내가 자수성가입니다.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슨 자격, 직업으로는 자유업을 해요. 동업하면 안 돼. 내 개인적인 독립적인 사업을 하는데 자유업, 뭐 내 자격증을 따서 하는 직업을 하면 되긴 합니다. 그래서 변호사, 계리사, 변리사, 의사, 기자, 자유업, 특수한 기술 이런 기사로 일하면 되기를 합니다. 근로격이다. 그리고 용신은 토, 금, 재성과 강성이다. 해몸이 사막국이 형성됐다. 그래, 지지에 내 친구 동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부모 자리가 비견, 일치, 월지가 비견인데 편관, 아버지 자리에 편관이 있어서 편관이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조상 자리에 편관 정인이니까 부모 덕은 많지가 않아요. 초년에. 부모 덕은 많지 않지만은 이 초년에 나를 중심으로 해서 큰 일을 할 팔자고 큰 세력을 만듭니다. 이 사주가. 대운이 좋으니까 일찍 이런 활동을 20세 이후에 활동을 하게 되는데 많이 움직이면서 이 사주는 장선살이 있으니까 평생 자수성가를 하는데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합니다. 어디 가도 내 자리가 있어요. 높은 관리직을 할 수 있다. 평생 그렇게 삽니다. 학예살이 또 있고 하니까 남편이 상업을 하는 큰 재물을 만지는 남편이에요. 상업을 하는 큰 돈을 만지는 남편이다. 자식 자리는 그 높은 벼슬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식이고 큰 재물을 만지는 자식이다. 시상 편재격도 형성되었으니까 비견하고 편재하고 동조가 됩니다. 돈을 좀 이래 소비할 가능성도 있어요.
신살은 뭐 이렇게 돼 있고 장성살이 있으니까 항상 내가 어디 가도 높은 배설을 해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편관이 이렇게 천간에 투관되어 있고 하니까 사주는 신앙하고 재성도 강하고 대운도 되긴 하니까 평생 잘 살 수 있는 사주입니다. 대운을 보겠습니다. 대운은 1세부터 17세까지 임진대운이에요. 그래서 정인, 정재대운이에요. 일찍 신앙하고 제왕해가지고 재물도 대기를 하지만 어릴 때 약간 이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재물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18세부터 47세까지 계사, 갑오, 을미, 하운이 옵니다. 하. 사주에 하가 없어. 그런데 하가 오니까 내 운세는 좋아진다. 자식이 돌아와요. 이 사람 자식성이 약한데 대운에서 18세부터 이제 23, 22세부터 하가 돌아와요. 그래서 내 운세가 좋아진다. 18세부터 27세 계사 대운은 편인 상관이에요. 편인 상관. 편인 상관 이제 자식이 도웁니다. 근데 역마야 많이 움직여요. 편인은 좋진 않아. 이 신앙한 사주에서 이제 편인은 좋지가 않지만 편재가 사주에 있어요. 천간에 투관돼 있고 내 남편 자리에 편재가 있기 때문에 이 편인이 도와도 크게 관계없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18세부터 운세가, 이제 20세부터 운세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 22세부터 뭐 자식운이 또 역마니까 많이 움직여요, 내가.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운세가 약간 좋아집니다. 그리고 28세부터 37세 갑오대운은 겁재식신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 또 뭐 그게 나쁘지는 않을 거. 겁재가 도면 이제 안 좋지만 천간에 이제 금이 강하기 때문에 겁재가 또 지지에 또 식신이 비견이 강한 이 사주를 식신이 생겨하면서 식신이 설기되면서 식신으로 설기하면서 37세까지 운세가 되기라다. 38세 대운은 47세까지 을미대운은 비견 편재예요. 그래서 이때 큰 재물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항상 큰 재물이 있는 사주예요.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47세까지 큰 재물이 한 달에 1,000만 원 돈 오면 1,000만 원 다 투자하는 거예요. 투자를 한다. 항상 이 사주는 투자하고 행제수가 많아요. 행제할 수도 있고 투자를 합니다. 복권 같은 거 사면은 가능성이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지금 54세인데 지금 48세부터 57세 대운 병신대운이요. 병화는 상관입니다. 자식운이 도와서 48세부터 또 지지 신금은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에 지혜 있고 총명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아요. 자신이 천을귀인입니다. 지하고 원숭이가 천을귀인인데 이 대운이 이제 빨간 원숭이 대운이에요. 57세까지. 지금 신금 정관 원숭이 대운에 도와 있어서 이 대운은 약간 호색다음해집니다. 호색다음해진다. 이 사주는 그 도화살은 없는데 도화성이 이제 토끼가 두 개예요. 두 개에서 자가 도하고 해몸이 삼아 지가 도화살이에요. 지가 도하고 지금은 원숭이에 도와서 천의 이윤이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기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근데 사회적으로 약간 다툼이 있어. 다툼이 있지만은 그래도 약간 호색다움하지만은 되긴 한데 내 남편은 약간 힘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자식이 내 남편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은 천을귀인 대운에 도와 있어서 운세가 대기하다.
커피?
58세부터 67세까지 식신 병관이에요. 근데 이제 식신이 병관을 제살하기 때문에 운세가 대기하다.
우리는 뚜껑은 안 떨어질래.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다. 일을 많이 하는 운세고 68세부터 77세까지 무술대운은 정재니까 정물대운이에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앙한 사주라서 77세까지 운세가 되긴 합니다.
얼음 커피 없어. 있나요?
딱 보시는
아, 여기
여기 있네.
원래 갑진년은 겁재 정재예요.
하나는
그래서 신앙한 그 원래이기 때문에 겁재가 정재를 누르고 있어서 재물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어.
어쩌고
좋은 편은 아니에요. 신앙한 사주에서.
얼음 적은 거 아닌가 이거? 얼음 적은 거예요 이거?
내 친구 동료가 내 재물을 누르고